좋은 하루 되세요. 할렐루야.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볼 때 성경에 그 어, 위대한 인물들이 등장을 하면, 아유, 이 사람들은 나와 좀 달라. 이 사람들은 어, 정말 믿음의 조상이고 어, 능력의 사람들이고 하나님과 직접 이렇게 그 깊이 대면하여 만났던 사람들이고, 특히 어, 아브라함, 엘리야, 다윗, 다니엘, 모세, 이런 사람 우리와 전혀 다른 것 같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이 먹을 거 걱정하고 입을 거 걱정하고 병들면 괴로워하고 인간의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힐 때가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우리와 욕망이 같은 사람, 우리와 죄성이 같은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호와께 간절히 비가 오지 않기를 어, 기도하였을 때 삼 년 육 개월 비가 오지 않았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당분간 이제 어, 창세기 십이 장부터 꽤 여러 장 어, 아침마다 아브라함을 우리가 쭉 추적해 볼 텐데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이 사람도 죽음 앞에 겁을 냈고, 이 사람도 사람들과의 갈등을 했고, 이 사람들도 어, 그 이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도 우리가 지지고 볶는 동일한 문제로 지지고 볶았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았을까요? 예. 우리가 함께 이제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쭉 추적해 보면 어, 그 답을 얻을 수가 있고, 우리도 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겠구나. 할렐루야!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겠구나. 여러분, 이제 오늘 이 십이 장에 보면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아브람, 동그라미 쳐보시고요. 그 옆에다가 이름의 뜻을 써보세요. 존귀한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아부는 아버지거든요. 아버지. 우리나라 말도 아버지 그러죠. 아부. 아비멜렉 그러면 멜렉은 왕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의 아버지, 이게 아비멜렉이에요. 히브리 말로 아브, 아비, 이게 전부 다 아버지란 뜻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이제 뒤에 가서 보겠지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이끌고 어, 이런 신앙의 훈련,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런 만남을 통해서, 이런 갈등을 통해서 자꾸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나가요. 다듬어 나가신다고요. 그 나중에 이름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죠? 아브라함으로 바뀌어요. 아브라함. 이 아부, 아비, 아부는 아버지예요, 아버지. 근데 라함, 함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 하면 열국이란 뜻이에요. 많은 족속. 그래서 이 라함, 어, 그러니까 아부, 라함의 아부가 되는 거죠. 라함의 아부가 뭐냐 하면 모든 열방의, 열국의, 모든 족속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처럼 택하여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백성으로 부른 모든 사람들의 아부가 되겠다. 예, 아버지가 되겠다. 야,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죠. 근데 처음에는 아브라함이 아니었어요. 예, 아브람이었어요. 그 자연인, 우리와 똑같은 그런 연약한 사람이었던 아브람이 어떻게 아브라함으로 바뀔 수 있었을까? 이 이야기를 오늘부터 우리가 쭉 한번 같이 성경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아브라함의, 아브람의 이력서를 잠깐 한번 좀 들여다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먼저 여러분, 조금 우리가 시간이 가더라도 한번 성경을 몇 군데 찾겠습니다. 어, 여기 그 창세기 십이 장은 뭘로 이렇게 좀 끼워 놓으세요. 여러분 뭐 가지고 있는 종이나 볼펜이 있으면 좀 끼워 놓으시고, 어디를 가시냐 하면 사도행전 칠 장을 한번 가보세요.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입니다. 이 절. 신약성경 백구십육 페이지 다 찾으셨습니까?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칠 장 이 절 시작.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누가요? 아브라함이 어디에 있기 전에요? 하란에 있기 전에 어디에 있었을까요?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메소포타미아. 그러니까 이 스데반의 설교를 볼 때 어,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예요? 메소포타미아예요. 메소포타미아. 이 메소포타미아가 성경에는 여러 곳에서 갈대아 땅 혹은 갈대아 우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의 이력서에 고향 어디라고요?
예, 메소포타미아, 즉 갈대아 우르. 음, 기억하세요? 갈대아 우르. 자, 그 사도행전 칠 장을 조금만 더 보죠. 삼 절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 그러니까 갈대아 우르, 거기를 떠나서 어디에 거했을까요? 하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정리가 돼요. 아, 원래 고향은 이 사람이 메소포타미아 사람이구나. 이 메소포타미아는 여러분 그 세계지도, 우리 등 뒤에 세계지도 있죠. 저 세계지도에서 그 유프라테스 강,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기 전 땅을 메소포타미아라 그래요. 건너고 난 후를 하란이라 그래요. 어쨌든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겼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 칠 장을 볼 때 이 사람의 원래 살던 고향은 메소포타미아 땅 갈대아 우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갈대아 우르에서 이 사람이 뭐 하던 사람이었을까? 우리 같이 한번 가볼게요. 이때는 전부 다 국가가 형성되기 전이었고 부족 단위로 살던 때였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학교에서 배울 때 부족 국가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부족 국가 시대. 나라가 아직 형성이 안 돼 있을 때예요. 그때 이 아브라함과 그의 집, 아브라함과 그의 아버지 직업이 뭐였을까? 자, 어디를 가시냐 하면 이제 여호수아 이십사 장을 한번 가보세요. 구약성경 여호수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음에 여호수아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십사 장, 구약 삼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삼백오십육 페이지. 자, 이십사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그 강 저쪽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거주하여 뭐를 하는 사람들이었을까요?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 여러분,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이 사본이죠, 사본. 그러니까 사본이라는 것은 어, 원본이 있으면 그 원본을 필사했거나 혹은 복사한 글이죠, 그죠? 근데 이제 요즘은 복사기가 복사를 하지만 옛날에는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복사했을까요? 사람이 이걸 베꼈어요.
그래서 사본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사본 가운데 그 어떤 사본에는 요 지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요 말씀이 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강 건너편 저쪽에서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라고 하는 요 본문이 다른 신들을 만들었으나 라고 하는 말로 돼 있는 사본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신을 만들었든지 다른 신을 섬겼든지. 그러면 이제 이력서를 조금만 정리를 해보죠. 아브라함의 원래 고향 어디요? 메소포타미아. 종종 성경에서 그 지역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런다고요? 갈대아 우르. 원래 고향이. 그런데 거기에서 이 사람 뭐 했던 사람이에요? 최소한 우리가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있는 말 그대로를 옮기면 다른 신들을 섬겼던 사람. 자, 다른 신들을 섬겼던 사람. 그런데 그런 그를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보니까 강을 건너게 했어요. 강을 건너게 했어요. 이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고방식 속에, 문화 속에 강을 건넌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세계가 바뀐다는 뜻이에요. 저쪽 세계에 살던 사람이 이쪽 세계로 옮겨왔다는 뜻이에요. 강을 건너갔다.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모르세요? 네. 우리도 찬송가 부를 때 누가 죽으면 장례식 치를 때 찬송가 이런 거 부르죠. 며칠 후 며칠 후 음, 건너가 만나리, 그런 찬송 부르죠. 예. 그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라고 하는 뭐냐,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고방식이에요. 강을 건너면 다른 세계로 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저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에 살던 사람이 강을 건너왔어요. 다른 세계에 왔어요. 그럼 강 건너기 전에 그쪽 세계는 어떤 세계였을까요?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을 만들고 자기의 사고방식이 어떤 사람들이었었냐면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던 세계에 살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세계에 살던 아브라함이 강을 건너왔어요. 강을. 강을 건너왔어요. 다른 세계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다른 세계에 들어오게 된 배경이 뭘까요? 자, 이제 우리가 다시 창세기 십이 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아, 이 사람이 저 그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에 살던 사람인데 세상에 다른 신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우상 숭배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십이 장 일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누가 먼저 그에게 말을 걸어 오셨을까요? 그에게 먼저 다가오신 분이 누구예요? 아니죠. 아브라함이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야, 하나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야, 내가 한번 만나봐야지 하고 아, 아브라함이 달려갔잖아요. 그죠? 그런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다가와 주셨어요. 손 내밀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 주셨어요. 하나님이 먼저 다가가 주셨어요. 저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배당에 출석했어요. 어머니가 저를 임신했을 때는 이미 성령 충만 받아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막 그냥 막 불같이 뜨거웠던 때에 제가 그 생겼어요. 어릴 때부터 저는, 야, 엄마 아버지 덕분에 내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예수를 믿었어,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 누구라도 꼭 기억해야 될 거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불러주시지 않으면 아무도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들을 택하여 주시지 않으면, 여러분 심지어 저 강 건너 다른 세계에서 자기가 주인 되어서 자기 감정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않고 하나님에 대한 전혀 인식이 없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가주셨어요. 그리고 불러주셨어요. 이끌어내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제부터는 네 인생을 내가 디자인할 거야. 내가 보여줄 거야. 내가 이끌 거야. 내가 주도할 거야. 거기로 가라. 여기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할 때 이 가라 라고 하는 말이 하라크라고 하는 히브리 말인데, 따라 걸어가라, 따라와라, 따라 살아가라. 하나님께서 손 내밀어 주신 거예요. 너 이제 나랑 같이 가자. 얼마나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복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내가 너를 이끌어 줄 테니까. 전에는요, 강 건너기 전에, 여러분 강을 건넌다는 의미가 뭐라고요? 다른 세계에 있을 때 뭐 했는데요? 그가 우상 숭배했어요. 뭐 했는데요? 그가 우상을 만들었어요. 뭐 했는데요? 그가 하나님을 전혀 몰랐어요. 우리도 그랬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 내밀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우리가 그냥 우리 마음이, 마음의 생각이 이끄는 대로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됐나 한번 보실까요? 자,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쭉 이제 내가 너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고 복을 주겠고 창대케 하겠고. 그래서 사 절 보니까, 자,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제부터 그동안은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이끄는 대로 살아왔던 이 아브라함이 이제는 어떻게 됐을까요? 말씀을 따라갔어요. 한 번만 따라하시죠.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왜 예배당에 오셨어요? 말씀 따라가려고. 이 아침에 이 새벽을 왜 깨우셨어요? 피곤한 이 아침을 왜 여러분들이 두드려 깨우셨냐고요? 여호와의 말씀 따라가려고. 전에는 우리가 강 건너기 전에 다른 세계에, 하나님 없는 세계에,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는 가치관으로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는 어떻게 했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사는 여러분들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할 거야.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거야. 누가 복이냐? 어떤 사람이 복을 따라가는 사람이냐? 복받은 사람이냐? 복의 사람이냐? 복의 근원이냐? 어떤 사람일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믿으시면 아멘. 전에는요, 우리가 저 강 건너기 전에, 예. 그래서 여러분, 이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물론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대로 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이렇게 생각하죠, 그죠? 근데 이 히브리라고 하는 말이 하비루라고 하는 말에서 왔어요. 하비루. 이 하비루라고 하는 말이 강을 건넜다 이런 뜻이에요. 강을 건넜다. 세계가 바뀐 거예요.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 우리의 삶에 대한 해석이 바뀐 사람들이에요. 전에는 내 생각, 내 감정, 내 느낌, 내 이성, 내 경험, 내 지식, 이걸로 세계를 판단하고 이걸로 세계를 살아왔어요. 그런데 강을 건넜어요. 다른 세계에 왔다고요. 어떤 세계로 왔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사는 세계로 왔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할렐루야. 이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이에요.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너로 복이 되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전에는 내 나라에 살았어. 내 나라. 내가 주인이었었다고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강을 건넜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기뻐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내 인생의 참된 행복이고, 하나님, 주님, 오늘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것을 뭐라 그러냐? 구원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 그러냐? 하나님 나라 백성 되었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할 때마다 나라가 임하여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늘 기도하죠. 그 나라가 임한다는 게 뭘까요? 이제 나 여호와의 말씀 따라갈래요. 하나님 따라갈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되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게 이제 아브라함의 변화예요. 그런데 이 주도권을 누가 잡고 계신다고요? 누가 먼저 액션을 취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이게 복이라고. 아, 하나님이 그냥 그 어, 내 주장대로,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사, 살아가 그냥 결국 멸망하고 말 나를 이렇게 불러주셨구나. 어떤 분들은 여러분 가운데 아내의 등살에 이렇게 끌려오신 분들도, 그 아내 때문이 아니고요, 여러분 인생을 미리 하나님이 사랑하시려고 작정하셔서 그 방법으로 불러주신 거예요. 불러주신 거예요. 직장 동료가 만나기만 하면, 아이고 과장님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귀찮아 죽겠어요. 직장 옮기려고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복의 사람들이에요. 복의 사람들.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제가 요즘 죽겠어요. 삶이 너무 고단해요. 아니요, 여러분. 그거보다 더 중요한 근원의 복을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에 시작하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는 분만 크게 아멘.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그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이 아브라함이 드디어 마침내 어떻게 됐냐 하면 오 절 끝에 보니까 마침내 어디에 들어갔을까요? 가나안. 가나안 동그라미 치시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이 이끄신 땅 이렇게 써보세요. 이끄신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축복의 땅. 제가 이전 교회에서 목회할 때 예배당을 건축하려고 땅을 사놓고 성도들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그 땅 이름을 약속의 땅 이렇게 제목을 붙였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이르렀어요. 그런데 그 약속의 땅에서 어, 그 어디에 우리가 모여 살까 하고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옮길 때마다 아브라함이 한 일이 뭐냐 하면, 자, 칠 절 끝에 여호와께서 그가 그곳에 어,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뭐를 쌓았을까요? 제단을 쌓고. 팔 절도 봅니다. 어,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그러니까 이제 전에 저 메소포타미아 갈대 우르에 살 때는 자기 나라에 살았지만 이제 여호와께서 이끄셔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아브라함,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기 시작하면서부터 그의 삶의 특징이 뭐냐 하면 제단을 쌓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그런데 십 절 말씀부터 보면 전혀 다른 분위기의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뭐냐면 그 땅에 기근이 와요. 자, 여러분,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올까요, 안 올까요? 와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도 육신의 질병이 찾아올까요, 안 찾아올까요? 찾아와요. 직장에서 어려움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겨요. 그런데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는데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전에는 유브라데스 강을 건너기 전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냐 하면 이 기근이 왔을 때 아이고 재수 없네 이런 사람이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왔어요. 그러니까 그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오지만 약속의 땅에서 만난 기근은 어떤 기근이냐? 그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구비하여 줄 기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우리가 느끼기에 불행스러운 일조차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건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문제는 뭐냐? 그 기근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문제예요. 안타깝게도 아브라함은 저 강 건너기 전에 습성대로 반응을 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기근을 피하려고 했어요.
만약 기근이 왔을 때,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새벽 시간이라 시간이 짧아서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안에는 예배드린 장면이 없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장면이 없어요. 제단을 쌓는 장면이 없어요. 왜 그랬냐 하면 아브라함이 아직은 지금 부름받기 초기인데, 약속의 땅까지 갔을 때는 예배했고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랬는데 이 기근이 딱 찾아오자마자 어휴, 큰일 났구나. 내 식솔들 어떻게 먹여 살리지? 인간적인 방법으로 반응을 한 거예요. 예배를 잃어버린 거예요. 아니, 예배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감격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만 육신의 방법, 자기의 방법, 인간의 방법으로 이 기근을 맞이했어요. 그래서 그가 어떻게 됐냐? 애굽으로 내려간 거예요. 히브리 사람들의 사고방식 속에 아까 강을 건너는 거 히브리 사람들의 생각이라고 그랬죠. 또 한 가지, 내려가는 것은 영적으로든 육신적으로든 다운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럼 애굽으로 내려갔다, 이 말은 뭘까요? 그가 영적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야 마땅하고 제단을 쌓고 예배하고 그랬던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그 교제와 동행을 잠시 잃어버렸다는 뜻이에요. 기근을 만났는데 여러분, 그 기근을 통하여 그의 신앙이 성숙되고 그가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려고 하나님이 기근을 허락하셨는데 안타깝게도 아브라함은 그래서 우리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죠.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평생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요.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내를 남의 남자 품에 안기게 만들어버려요. 물론 하나님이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것을 막아주셨지만, 그러나 사라에게는 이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되겠죠. 우리 남편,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믿음의 조상이고 위대해 보이고 굉장하신 분인데 사라가 볼 때는 어떨까요? 아유, 인간아, 인간아, 어떻게 그 위기 상황이라고 마누라를 버리냐? 이런 상처가 그에게 생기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재미있으신가요? <laughs> 여러분, 아브라함 어때요? 전에 그는 메소포타미아에서 우상 만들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그렇게 살던 사람, 강을 건넜어요. 세계가 바뀌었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하나님께서 그를 일방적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어요. 이제 그가 마침내 약속의 땅까지 와서 그가 예배하는 삶, 제단을 쌓고, 그런데 안타깝게 그 땅에, 그 약속의 땅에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도, 주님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 했는데도 나에게 직장에 어려움 생길 수 있어요. 가정에 어려움 생길 수 있어요. 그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이 아니라 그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시키시고 변화시키시려고 하는 계획인데 그 어려움에 대한 반응은 우리가 다룰 수 있어요. 믿음으로 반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하나님이 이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십니까?
기도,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전에 우리는 저 강 건너 다른 세계, 즉 하나님 없이 살던 세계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종종 기근이 올 때가 있지만 여전히 우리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몸부림치며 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하나님, 내가 오늘 내 삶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이 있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결단하는 귀한 지체들에게 두 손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도우심이 오늘 이 한날, 아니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